자, 이제 일을 많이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을 많이 해서 기술이 많이 따라왔어요. 저는 제 달력에는, 제 달력에는 빨간색이 없습니다. 여기 달력이 없네. 달력이 덮여 있네요. 저는 색맹인가 봐요. 색맹. 저 뒤에도 보면 달력이 있죠. 우리 집의 달력은 다 까만색입니다. 한 달에 큰 달은 삼십일 일을 일을 하고 작은 달은 삼십 일을 일을 했어요. 저 뒤에 저, 저거 같이 우리 하숙집, 하숙집 아주머니 와 계시네. 예, 하숙집 아주머니 박수 한번 쳐줘요. 예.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인정합니다. 그 대신 제가 일은 안 시켰어요. 일은 안 시켰습니다. 그 대신 제 뒷바라지 하기 워낙 바쁘니까 제가 이렇게 공부하고 스펙 관리하고 자격증 따고 하는데 집안 형편이 좀 어려워도 뒤에서 많이 서포트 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줬으니까 제가 여기 와 있는 거죠. 제 혼자 잘나가지고 룰루랄라 뛴다 그래도 만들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렇게 이제 저는 일을 많이 하면서 이렇게 기술은 자동적으로 저한테 이제 몸에서 습득을 한 겁니다. 자, 학력보다 자격증이 스펙이다. 여기 기다리시는 동안에 잠깐 유튜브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그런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안에. 뭐 자격증 관련해서 여기서 이루어지는 자격증만 해도 한 열 가지가 돼요. 열 가지. 여기서 최고 많이 따간 사람은 여덟 개를 따갔습니다. 여덟 개. 처음엔 하나 때문에 왔어요. 어, 옆에 보니까 요것도 보이네. 요것도 보여. 일정 맞춰가지고 한 일 년 사이에 이 친구가 여덟 개를 따갔어요. 이름도 좀 이상해요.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별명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어, 지금은 저기 S, 이비에스, 제이티비씨 그 방송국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능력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상당한 아이디어와 그런 자기의 그 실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방송국에서 지금 일, 그 무대 장치하고 그런 특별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험은 현장에서 체득한다. 저는 또 현장에서 기술을 많이 배우게 됩니다. 자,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일꾼하고 사업, 사업주하고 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똑같은 일 하나를 해도 이제 눈이 점점 시야가 넓어지면서 현장에서 기술을 많이 습득을 하게 돼요. 일을 맡겨놔도 그냥 맡겨놓은 게 아닙니다. 이제 읽을 수가 있어요. 내 분야가 아니더라도. 자, 저 전공이 이제 목공입니다. 하다 보니까 타일도 불러야 돼. 전기도 불러야 돼. 도장도 불러야 되고, 도배, 창호, 뭐 기타 각 인테리어 현장에 돌아가는 공종별로 사람들 다 섭외해서 일정 맞춰서 프로그램에 의해서 진행이 되겠죠. 일만 봐도 이제 읽을 수가 있습니다. 훨씬 빨리 배워요, 기술을. 자, 처음에는 뭐 도배 기술로 출발하시는 분 있을 수 있어요. 목공이 교육을 받은 바가 있어서 목공으로 출발하는 분 있을 수 있습니다. 타일이 전공인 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처음에 출발은 그다지 중요치 않습니다. 나중에는 다 흡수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그 분야에 뭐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이제 일머리를 파악하면은 이제 뭔가 견적을 낼 수 있는 그 안목이 넓어지고 또 고객을 상대로 응대하는 능력도 높아지고 이런 것들이 점점점 누적되다 보면은 거래처도 쌓이고 내가 일했던 거래처가 이제 홍보를 해주는 그런 단계까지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사업을 하려면 또 삼 년을 버티라고 했습니다. 저도 여기서 지금 이쪽으로 이제 출발한 지가 한 삼 년 정도 돼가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먼지도 쌓이고 뭐 경험도 좀 늘어나고 또 많이 홍보도 되고 입소문도 나고 이렇게 해서 운영이 되는 것 같아요. 그걸 못 참고 처음에 몇 년 하다가 막 좌절하고 무너지고 실망하고 이런 상처받다가 도중에 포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거 뭐 큰 자금으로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일 인 기업으로 나 혼자 뭐 임대료 비싼데 안 얻어도 돼요. 좁은 공간일지라도 나 혼자 시작해서 내 능력으로 하다 보면은 그동안에 작은아마 공사를 하다 보면은 많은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게 결국 재산이 돼요. 이제 무형의 재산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차곡차곡 쌓아서 내 데이터를 쌓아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이제 고객에 대한 대응하는 능력도 달라지고 또 사람을 만나면서 이런 노하우들이 계속 이제 시야를 넓혀가게 되는 그런 단계로 이제 올라서는 거죠. 실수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다 보면 완벽할 수가 없어요. 아, 저 같은 사람도 상당히 꼼꼼한 체질이고 뭔가 확실히 짚고 넘어가고 정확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여러분들 저를 아시는 분들 그런 거 알죠? 얼굴에 거의 써 있다고도 해요. 저 별명이 교장입니다. 교장. 아, 뭔가 딱 말 한마디 딱 뱉으면 움직여야 되고 뭔가 딱 선을 그으면은 그게 법처럼 움직여줘야 돼요. 그리고 제가 뭐 그냥 허투루 그냥 가볍게 발설하지도 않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라면은 바로 액션을 취해야 됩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사업도 본인이 뭔가 한 그런 이제 시작을 했으면은 그걸 미루거나 또 어떤 핑계로 인해서, 예, 그런 걸로 인해서 그걸 지지부진하게 끌고 가면은 결과가 당연히 결과가 결과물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뭔가 계획한 바를 그대로 밀고 나가고 하다 보면 실수가 나오더라도 절대 이 과정에서 우리 하나를 뭘 얻어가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시행착오는 결국은 수업료 낸 거예요. 수업료를 낸 겁니다. 그 수업료에서 뭔가 깨달음을 얻으면 두 배의 가치가 있어요. 저희가 자격증 시험 공부하면서 제가 누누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실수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충분히 실수하십시오. 많이 실수하고 여기서 어떤 시행착오를 겪어야, 그래야 시험장 가서는 진짜 완전한 완성품, 주어진 시간 안에 완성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잘하실 문제없이 쭉 진행하시다가 어느 순간에 그때 가서 덜커덕 사고를 시험장 가서 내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주 여기서는 에이스로 달립니다. 예, 미스터 최 같은 경우 잘 나가다가 <laughs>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실수하는 거는 절대 제가 뭐라고 나무라거나 혼내지 않습니다. 네. 예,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경험치로 쌓아가지고 한 번 실수한 거 다시 실수 안 한다. 결국은 다음에, 다음 공사할 때 이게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어떤 문제가 있더라. 아, 요건 딱 각인이 됩니다. 자, 일 겁내지 마라. 제가 큰 달 한 달을 무식하게도 삼십 일 한 달을 꽉 채우면서 일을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일을 겁내면 어떻게 됩니까? 뭐 나이 때문에 아니면 체력 때문에 뭐 바쁜 핑계로 나 주말에 쉬어야 되니까 이런 걸로 인해서 일을 미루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걷어붙이고 작업복 입고 마스크 쓰고 빗자루 잡으면은 이쪽에 발주자, 발주자 측에서는 되게 좋아라 합니다. 더, 예, 신경 써주는 것 같고 현장 관리도 좋아지고 거기에 마음을 쏟고 있다라는 게 그냥 보여요. 가서 빗자루 들고 청소하고 말 한마디라도 도와주고 작업자들하고 그러면서 또 주고받는 말 속에 우리 경험이 아직 없지 않습니까? 거기서 용어를 얻게 되고 배우게 돼요. 자존심 그런 거 중요치 않습니다. 예, 예전에 가지고 계시던 그런 책상, 지위 이런 거 다 여기선 인정을 못 받아요. 여기 기술 시대이기 때문에 현장은 기술자 우대 공간입니다. 내가 기술이 약하고 배울 게 있으면은 우리 분들한테 배우는 겁니다. 어, 특히나 이제 목공 같은 경우, 우리 이제 이종근 대표님 같은 경우 만약에 내 사업을 한다. 목공에 대해서 뭔가 좀 난이도 있는 일이 필요해요. 기술자를 불러다 씁니다. 정당한 대우를 주고 노임 맞춰서 진행합니다. 거기서 얻어지는 게 많이 있어요. 묻고 소통하고 작업을 하다 보면은 많은 걸 얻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정도 단계는 나중에 나도 치고 나갈 수가 있어. 아, 요즘 공구 싸잖아요. 사람 인건비보다 공구가 쌉니다. 예전하고 좀 달라요. 예전에 겁나서 막 공구 사는데 어떠한 막 결정의 시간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사람을 결정을 해야 돼요. 공구가 더 쌉니다. 그래서 공구 같은 거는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내가 구입이 가능해요. 이거 전화만 하면 오고, 공구는 전기만 꽂아서 내가 운영만 할 수 있으면은 얘는 뒤탈이 없어요. 속을 안 썩입니다. 근데 사람은 관리하기 힘들죠. 어, 더구나 요새 또 뭐 이런 노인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더 예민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세상 속에 사람 운영하는 게 상당히 힘든 거예요. 아, 사업이 번창하고 인원이 필요할 땐 기사도 필요하고 설계도 필요하고 어떤 행정 업무도 필요하다. 그럴 때는 기업을 키워서 사람을 쓰는 게 맞죠. 하지만 내가 커버하고 모든 걸 다 팀원을 구성해서 각 공종별로 전화 한 통 하면은 일정 맞춰서 언제쯤 된다. 어떻게 어떻게 맞춰서 일 진행됩니다라고 다 알려주면은 순조롭게 현장이 매끄럽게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까지는 뭔가 다져야 됩니다. 내가 결제 문제도 깔끔하게 해야 되고 매너도 깔끔해야 되고 일 뒤처리 책임지고 잘 해줘야 돼요. 예, 저 같은 경우 팀원이 잘 짜여져 있겠죠. 딱 봐도 그렇죠. 제가 일했던 많게는 이십오 개 직종, 현장에 돌아가면 열다섯 개에서 한 이십 개 분야가 공종별로 돌아가요. 첫 번째, 철거에서부터, 철거에서부터 철거하고 쓰레기 빼내가면은 다음에 목공사 들어왔죠. 어, 내 식구들이 와서 목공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설비, 전기, 에어컨, 냉난방, 씨씨카메라, 통신, 인터넷, 뭐 식당 같은 건 포스, 이런 것들이 쫙 연결돼서 맞물려서 톱니바퀴처럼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요런 형태가 이제 현장에 돌아가는 하나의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돼요.